자, 우선 여러분들은 강의 전에 우선 교재부터 구입해야 되겠죠. 특히 이제 우리가 면대면 강의는 아니기 때문에 교재를 통해서 꼭 예습을 먼저 해야 됩니다. 예습. 최소한 한 번 정도는 읽고 강의를 들어야 됩니다. 최소한 한 번 정도는. 물론 뭐 교재를 한 세 번, 한 다섯 번 정도 읽으면 뭐 더 할 나위 없이 좋죠. 그러나 요새 그런 학생들이 너무 적은데, 그래도 저기 공부 교수님들이 이렇게 시간을 많이 들여서 이렇게 책을 쓸 때는 그 사람의 그동안 20년, 30년 이상 그 연구하시고 또 공부하시고 또 경험하신 그 모든 것들이 축적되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교재 속에 있는 그 말투 하나하나조차도 가볍게 읽으시면 안 됩니다. 우선 또 책을 사면은 어떤 책이 됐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. 습관을. 소설책이 됐든. 그런데 요새 많은 학생들을 보니까 중고등학교 시절에 나도 저 딸을 둘 키운 딸딸이 아빠예요. 보면은 학교에서 뭐 문제 이거 사례가 좀 공부하다 말고 공부하다 말고 그래가지고 그냥 책을 끝까지 보는 경우가 거의 없더라고요. 그래서 상당히 잘못된 환경입니다. 책을 하나 사도 여러분도 아마 영어책 공부하려고 영어책 많이 사셨을 거예요. 그죠? 그러나 끝까지 뭐 책이 걸레가 되도록 본 경우는 거의 없죠. 그런 그 학습 태도에는 상당히 문제가 있습니다. 어쨌건. 자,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 수업은 이런 생활 속의 경영학을 뭐 큰 서점에 가면 다 구할 수가 있습니다. 뭐 학교 구내 서점에도 다 비치가 되는지 모르겠는데, 왜냐하면 지금 학생들이 안 나오니까. 그래서 이 교재를 구입해 가지고 이 수업을 좀 들어야 되겠습니다. 그게 만약에 교재가 구입되지 않은 학생들은 강의를 더 이상 들을 필요가 사실 없습니다. 미리 딱 듣고 꼭 강의를 클릭하시길 바랍니다. 강의 계획은 이 책이 우리가 16주 동안 물론 일주일은 시험을 보겠지만은 강의에 적합하도록 다 편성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 책은 그냥 1장서부터 순서대로 쭉 넘겨가면서 강의를 하면 되도록 잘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. 물론 강의 교재가 이거보다 뭐 2배 또는 3배 이상 크다면은 또 굵다면은 우리가 한 학기 동안 강의가 어려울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몇 챕터를 선정해서, 그죠? 또 몇 챕터는 스킵하고 또 여러분한테 과제를 주거나 또 나중에 하기로 하고 넘어갈 수가 있는데, 이 책은 딱 한 학기 동안 강의하기에 적절하게 책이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책은 이렇게 두꺼울 수 있는 책 또는 우리가 세목으로 보면은 상당히 많은 책들이 있다 그랬죠. 그 내용들을 중에서 중요한 것들을 이렇게 축약해서 정리한 것이기 때문에 이 책은 기본적으로 다 읽어야 되고, 그래서 이 책은 사실은 경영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에 대한 가이드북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가이드북. 우리가 더 깊이 공부하려면은 더 깊이 다룬 또 다양한 것을 다룬 책들을 같이 공부해야 되겠죠. 우리 2년제 대학에서 배우는 것들은 대부분 그 분야의 가이드북 정도예요. 깊은 공부들은 여러분들이 더 많은 시간을 내서 또 별도의 노력을 들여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학생들이 상당히 이제 잘못된 생각들과 관념들이 있는데, 공부는 누가 시켜줘서 하는 게 아니에요. 내가 해야 되는 것이 공부입니다. 교수들이 아무리 정성을 들여서 강의를 한다 하더라도, 또는 동영상을 본다 하더라도, 옆에서 앉아서 코치를 해준다 하더라도, 여러분들이 공부할 마음이 없거나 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지 않으면 절대 이 공부는 여러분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. 내가 앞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이 수업 듣는 것은 뭐라 그랬죠? 강의 듣는 것은 살아가기 위한 생존 기법을 배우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생존 기법을 배우는 기간 동안에 학생 시절에 얼마나 열심히 배우느냐에 따라서 졸업 이후에 사회에 나가서 어떻게 잘 적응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되는 거예요. 세상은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 절대 밥을 먹여주질 않습니다. 그건 여러분 아빠 엄마가 무슨 기업을 하고 조그마한 자영업을 한다 하더라도 마찬가지예요. 놀고 먹는 애한테 월급 준다는 것 같이 억울한 게 어디 있겠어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게 이제 뭐 대강 나와도 뭐 고등학교만 졸업하면 뭐 살 수 있겠지? 천만의 말씀이에요. 또 대강 놀고 먹다 보면 고등학교 졸업해도 그게 안 된다니까 대학 들어왔는데 대학 졸업장만 가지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요? 천만의 말씀이에요. 지금은 학제 구성상 고등학교 졸업생들이 아직 60만 명이 좀 안 되는데 그 학생이 원하면 모두가 대학을 갈 수 있어요. 대학을.
여러분도 뭐 다 아시겠지만 가장 가고 싶어, 공부 잘하는 데 가고 싶어하는 과가 어디 있겠어요? 그죠? 서울대학교 의대 거예요. 그죠? 또는 한의대학이나 한의과나 그 다음에 법대 뭐 이런 식으로. 이게 그 직업이 훌륭해서가 아니라 뭐예요? 월급을 많이 주기 때문에 선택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. 의사 선생님 되면은 우리가 흉부외과 같은 예를 들면은 그냥 얘 독지로다가 톱으로다가 가슴을 열고 거기서 심장 수술을 하고 허파를 수술하고 위장을 꺼내고 뭐 이런 작업하는데 피가 그냥 벌컥벌컥 쏟아지고, 여러분 가끔 그 의학 그 드라마 같은 거 많이 좀 보셨죠? 얼마나 사실 끔찍합니까? 그게 우리가 조그마한 이 벌레를 잡아도 피가 나와도 끔찍끔찍한데 그것을 그 매일같이 하는 사람들 얼마나 끔찍하겠어요. 그 의사라는 직업도요, 절대 이 사람들도 이거 싫어합니다. 그런데 어떻게 돼요? 그 의사가 되면은 생활이 좀 안정이 되고 저 연봉들이 높고 하니까 그래도 가는 거예요. 근데 의사들도 여러분들 다 많이 들어서 의사들이 흉부외과 지원 잘 안 해서 미달된다 그러죠? 어디가 인기예요? 요새는 안과. 요새 뭐 노인들까지 다 노인들이 많다 보니까 뭐 나이가 들면 다 안과 다니죠. 그전에는 안과보다 어디에 있었어요? 성형외과 또는 피부과, 이비인후과 이런 데가 인기 있는 과에 있었어요. 왜? 그런 데는 의사 생활하면서 크게 피 보거나 힘든 일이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그런 데가 인기가 있는 거예요. 여러분 정형외과 선생님들, 서전들, 이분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의사인데 그 사람들이 실제 하는 일을 다리가 부러진 사람 어떻게 하겠어요? 막 톱질해서 다리를 잘라내고 거기다가 막 못도 박고 이렇게 나무 부목도 해서 견고하게 만들고, 이게 쉬운 직업은 아니겠죠? 또 뭐 같은 의사이긴 하지만 치대는 또 별도로 있어요. 치과 의사도 생각해봐요. 여러분 이가 뭐 깨끗한 사람도 있지만 이에서 냄새 나고 뭐 더럽고 온갖 오물이 다 있는데 거기 매일 들여다봐야 되잖아요. 그죠? 그것도 하루에 수십 명씩 수백 명씩 매일 들여다본다고 생각해보세요. 그게 과연 즐거운 일이겠는가? 그러니까 직업이라는 것이 뭔가 편하고 즐기고 이런 게 아니에요. 살아가기 위해서 물론 그 소명의식을 갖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 사람들은 몇 안 되지, 결국은.
그래서 우리 직업이라는 것이 생계수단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대학에서 배우는 모든 과목들이 우리가 이렇게 성인이 돼서 관심 있는 분야가 많죠. 그죠? 많은데 요 분야에서는 최소한 요것은 꼭 배워라 하고 만들어낸 게 각 대학에서의 과예요. 우리 경영 분야도 경영학과가 있고 회계학과가 있고 세무회계과도 있고 또 마케팅과, 또 인사관리과, 또는 뭐 재무관리과, 경영과학과 이런 과들도 다 쪼개져 있는 거예요. 그 분야에 집중적으로 배워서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배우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생활 속의 경영학을 가지고 경영학 전체에 대한 기본적인 입문, 개론서를 배우는 것이고, 또 경제학도 배우고, 또 회계학, 세무회계 뭐 이런 거 다 같이 배워야 우리 세무회계과에서 필요한 사회에서 우리가 이렇게 배워야 우리가 세무회 관련 분야에서 필요한 인재를 만들어낸다 싶어서 이렇게 커리큘럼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점을 좀 명심하셔서, 아, 이거 대학 들어와서 그냥 가서 클릭이나 몇 번 하고 그랬더니 졸업하더라. 그러니까 성적표가 다 A 플러스 받았다고 내 마음속에서 그 분야가 A 플러스는 아니에요. 내가 그 분야에 미쳐서 공부하면요, 여러분들 공부도 재미있고요. 또 재미가 붙으면 더 공부를 해서 뭐 대학원도 갈 수가 있고, 또 4년제 대학 편입돼서 대학원도 갈 수가 있고, 뭐 때로는 석사나 박사 되는 경우도 있어요. 여러분들 선배들 중에서도 공부를 계속해서 석사되고 박사되고 또 지금 대학 교수하는 선배님들도 있고, 또 미국 어디지? 그 캐나다로 유학 가 있는 선배들도 있어요. 여러분들이 지금의 환경을 어떻게 잘 이겨내고 극복하느냐에 따라서 미래가 결정되는 것이지, 여러분의 미래는, 장래는 이미 결정되어 있던 것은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아마 그 마음대로 공부가 잘 안 돼서 결국 여기서 만난 건데, 이렇게 경험하는 것도, 이렇게 실패의 경험이라든가 이런 경험하는 것도 아주 중요한 겁니다. 우리 학생들 중에서는 어려운 환경을 헤치고 우리 학교에 온 학생들은 진짜 공부를 열심히 해서 2년, 비록 2년 동안이지만 놀랄 정도로 확 성장하고 변해서 졸업하는 친구들도 봤지만은 2년 내에 신세 타령만 하다가 졸업하는 친구들도 있어요. 자, 우리가 이렇게 보는 입장에서는 참 안타깝죠. 안타까워요. 자, 또 좀 쉬었다가 또 이어가겠습니다.